뭐 사기업 대 공기업, 뭐 공기업 대 사기업, 뭐가 더 좋을까요? 어쨌든 산업이 공노업이에요.
예, 이런 족같은.
노예 같은 직장 생활을 평생 할 거냐, 한평생 할 거냐. 결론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. 남들이 좋대서 야 공기업이 좋대. 왜? 안 잘린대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뭐 회사 휘청휘청 하잖아. 야 그럼 어떡해, 나중에 우리도 잘리면 어떡해. 그러니까 공기업으로 가자. 여러분, 공기업이라고 절대 안 망할 수 있을까요? 직업 안정성도 중요하고 지금 벌이가 아무도 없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빨리 어디든 들어가서 돈을 벌고 싶다라는 생각이 정말 강하실 수 있습니다만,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월급쟁이 대 월급쟁이거든요. 이런 고민도 한 번쯤은 취준생 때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일단 취업이 무조건 답인 줄 알았거든요. 남들이 좋다는 직장 가면 일단 인생 끝나겠지? 그렇게 생각을 해서 좋다는 직장 이렇게 들어가 봤는데 엄청 행복한 순간도 있었지만 그렇게 영구적으로 가진 않더라고요. 이제 우리는 사실 직장에 꼭 얽매이지 않아도 되는 세계에 이미 가까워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취업 준비할 때가 한 2015년? 그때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면서 성공한 덕후들, 성덕이라고 하죠. 그분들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일단 회사 들어가서 월급쟁이 해야지라고 생각했던 게 되게 일반적인 것 같은데 요즘도 과연 그럴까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아닌 것 같거든요. 꼭 월급쟁이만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유일한 두 개의 선택지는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들의 인생에는 아직 아무도 모르는 선택지들이 숨겨져 있을 수도 있고, 그 선택지들을 계속 고민을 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당장 내 눈에 보이는 선지는 이 1, 2번 사기업이냐 공기업이냐 이 두 가지밖에 지금은 안 보일 수도 있는데, 여러분들도 모르는 여러분들의 그런 장기라든지 재능 같은 게 분명히 숨겨져 있을 거거든요. 그런 순간을 빠르게 잡아서 디벨롭해서 그거를 내 밥벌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걸로 만드는 사람이 저는 진짜 이제 앞으로 오는 세상에서 성공하고 보다 더 행복하게 인생을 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런 말씀 하실 수도 있겠죠. 그러면서 너는 왜 이렇게 안정적인 직장만 골라다니냐. 근데 이제 저도 퇴근하고 지금 이렇게 <laughs> 이런 멘토링이라든지 코칭 같은 것도 일단 취미로 해보고 싶고, 하다 보면 혹시 모르죠. 뭐 제 이런 코칭을 원하시는 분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을 수도 있고, 저는 이렇게 제 생각을 알려드리면서 제가 먼저 고민했던 것들 제 후배들이라든지 주변에 항상 말해주는 거 전 즐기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저도 그런 숨겨진 제 선택지들을 찾는 하나의 노력으로서 이렇게 이런 거를 하는 거예요. 네. 여러분들도 물론 취업 때문에 정말 어렵고 저한테도 뭐 배부른 소리 한다 이 새끼 이럴 수 있지만 언젠가는 해야 되는 그런 성찰의 과정 뭐 이니까, 만약에 취업이 잘 안 되시고 채용 공고가 안 나서 좀 답답하고 갑갑하시다면 한 번쯤은 좀 시간을 두시고 잠깐 한 발짝 뒤로 나와서 좀 명상도 해보고 아니면 밖에 산책도 해보면서 내가 좋아했던 거 뭐지? 나는 뭐 중학교 때 내 장래희망 뭐라고 썼었지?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좀 다시 되돌아보시고 여러분들의 그 선택지를 꾸준히 찾는 거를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 각자의 인생에 있어서 행복의 기준은 다 다르고 성공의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. 누군가에게는 공기업이 잘 맞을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사기업이 잘 맞을 수도 있는 것처럼 누군가에게는 이 직장 생활 자체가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유튜버가 맞을 수도 있고 본인이 창업을 하는 게 맞을 수도 있고 다양한 선택지들이 있으니까 계속 자기 성찰하고 이 선택지들을 계속 탐색하는 것들을 게을리하지 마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려움은 누구나 있어요. 근데 그 어려움 앞에서 굴복을 하고 그냥 안주하면 결국에는 내가 손해거든요. 내가 어금니 꽉 깨물고 응? 내가 한번 해본다. 응? 나만 할 수 있는 것들 한번 해본다. 정답은 없습니다. 이 세상에. 인생에 정답은 없으니까요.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그 누구도 내 길이 맞다고 확신하고 이런 사람들 별로 없으니까요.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어려운 부분, 답답한 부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나름 또 고민해보고 여러분들께 현명한 의사결정 하실 수 있게끔 좀 도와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을 계속해서 좀 찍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격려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